어머니, 이거 여기 복도에 있던 거거든요? 이거 왜 안 버리셨어요?
어.
굉장히 많네. 씨디하고 디브이디가
이거를 버리기에는 이게 또 깔끔한데 이 침대랑 같이 또 뭔가 색깔이 맞다고.
사실 사실 근데 이거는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.
그런데요? 어.
네.
왜냐하면 여기다가 괜히 뭐 다른 거 하나 살려면 그것도 돈이거든요.
네.
그럼요.
근데 이건 딱 요 앞에 뭐 수납 공간도 있고 그래서
네.
음, 뭐 물건을 다 버린다고 대수가 아니에요.
네.
음
있던 걸 잘.
그렇지.
네.
아니 이렇게 놓으니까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.
그러니까
요 어머니의 공간이 생기고 정리가 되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?
네. 그러니까 내가 다시 태어났다 그럴까? 그렇게 좀 그 남은 여생을 정말 이렇게 깨끗하게
네.
새 출발.
응, 잘 살아봐야 되겠다.
아유,
그래서 엄마가 시집을 한번 가볼까?
아니, 아니,
엄마가 시집을 한번 가볼까? 어떨까? <laughs> 요만한 봉지로 사나? 똑같아. 이거는 식자재 마트니까 싼 거야. 이제 빨리 너 나가, 나 일할 거야.
정말 여자들의 꿈의 주방 가지셨어요. 좋으시죠?
네.
근데 요 안에도 잘 정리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?
잘 됐어.
<laughs> 아 진짜?
<laughs> 이제 열어봐도 이제 걱정이 없어요.
와, 와.
컵은 컵대로 이렇게 다 정리.
음.
컵이 좀 많긴 한데
네.
이제 제 스스로가 이제 이렇게 너, 나와 있으면 안 된다는 걸 느껴요.
음. 그쵸.
어, 옛날에는 그냥 막 편하게 그냥
그게 또 신경 쓰이죠. 어, 어.
정말 느껴지셨어요?
금방 아, 예?
아, 예.
<laughs> 예?
이거 예, 녹화분 저한테 꼭 주세요.
<laughs> 모자지간에 엄청 다투셔. 냉장고 한번 열어볼게요.
냉장고 자꾸 버리라 그럴까 봐. 짠!
어, 깔끔하게 정리 잘하셨네.
아 깔끔하게 됐네요.
아유, 세상에.
냉동실이
정리를 정말 잘하셨네요. 장훈 씨 이거 봐요. 여기 이 칸은 간식 칸.
음,
이거는 과일즙. 왜냐면 애리 씨가 또 과일 목에 좋은 거 즙 같은 거 많이 드시니까.
네.
어디 한번 열어볼까요? 어, 요렇게 과일하고 즙을.
이거는 도라지, 이것도 목에 좋은 도라지랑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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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, 그 통을 잘 또 활용을 했네요.
네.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뭔가를 먹고 싶을 때 어머니 뭐 어딨어요?
어. 어. 어.
라고 어머니께 무조건 여쭤봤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여기에 뭐가 있겠구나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.
예, 예. 예. 그러니까 그 칸에 있는 것만 잘 정리.